안녕하세요. 디자이너 하디 전하린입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는 일러스트를 사용할 건데요. 본격적인 실습에 들어가기 전에 일러스트의 UI가 어떻게 생겼는지, 또 각 기능의 명칭과 역할은 어떻게 되는지 하나씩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자, 일러스트를 켜놓은 상태이고요. 바로 UI를 보고 싶으면 왼쪽 위에 있는 로고를 클릭해서 바로 확인하실 수도 있는데요. 조금 더 자세하게 보려면 새 창을 하나 만들어 놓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파일에 New를 클릭해서 사이즈는 크게 중요하지 않고 바로 제작을 한번 해볼게요. 오른쪽 그리고 아래에 있는 UI가 살짝 바뀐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왼쪽에 있는 것부터 볼게요. 여기 세로로 길게 되어 있는 걸 도구 상자, toolbox라고도 하고요. 도구 상자는 왼쪽 위에 있는 화살표 2개짜리 버튼을 클릭해서 두 줄 혹은 한 줄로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현재 도구가 전체 다 나와 있지는 않은 상태거든요. 아래 보시면 점점점으로 되어 있는 버튼 있죠? 클릭했을 때 숨어있는 도구를 전체 다 확인하실 수 있어요. 지금 이미 왼쪽에 나와 있는 도구들은 회색으로 비활성화되어 있고요. 숨겨져 있는 도구들만 이렇게 진한 검정색 혹은 흰색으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클릭해서 숨어있는 도구도 바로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나는 항상 전체 도구를 다 꺼내놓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위에 있는 이 버튼을 클릭해서 베이직 말고 어드밴스드, 한글판은 기본 말고 고급으로 바꿔주시면 전체 도구를 다 꺼내놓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오른쪽 아래에 삼각형으로 이렇게 표시가 있으면 우클릭해서 안에 들어있는 도구 세트를 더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예를 들어 여기 있는 도형 도구, 사각형으로 대표되는 도구를 우클릭해 보시면 여러 가지 도구 세트가 들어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나는 도구를 앞으로 자주 쓸 거다라고 한다면 옆에 있는 화살표 버튼을 클릭해서 패널처럼 한쪽에 띄워 놓으실 수도 있어요. 저는 X 눌러서 다시 꺼줄 거고요. 이 세팅을 다시 초기 값으로 바꾸고 싶다면요. 오른쪽 위에 있는 이 버튼을 클릭해서 지금 에센셜이라는 작업 영역으로 되어 있는 상태인데 아래에 리셋 에센셜, 한글판은 필수 재설정이라는 버튼을 클릭해서요. 다시 전체 UI를 재설정, 리셋을 시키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도구들은 클릭하면 마우스의 모양이 바뀔 거고요. 마우스의 역할 또한 바뀌는 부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대표적인 도구들은 마우스를 오버해놓고 있을 때 오른쪽에 단축키가 표시되니까요. 예를 들어 V, 그리고 A, 그 밑에 있는 건 M, 이런 식으로 표시되니까 필요한 것들은 외워서 쓰시면 훨씬 더 빠르게 쓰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위에 보시면 파일, Edit, Object 등 메뉴바라는 곳이 있는데요. 중요한 메뉴 몇 가지만 살펴보고 시작할게요.
첫 번째에 있는 파일은 말 그대로 파일을 관리하는 것들이 싹 다 들어있는 곳이에요. 방금처럼 새 파일을 만드는 New로 시작하는 메뉴들이 있고요. 원래 내가 가지고 있던 파일을 여는 오픈에 관련된 것들도 들어있어요. 또 닫는 Close, 저장하는 세이브, 가져오는 Place, 내보내는 Export. 파일을 관리할 때는 여기 있는 파일 메뉴에서 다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사이에 있는 건 잠깐 건너뛰고 오른쪽에서 세 번째 보시면 View, 한글판은 보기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여기는 보조도구 역할 하는 것들이 싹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 자를 꺼낼 수 있는 메뉴라든지 가이드를 꺼낼 수 있는 메뉴, 혹은 그리드를 꺼낼 수 있는 메뉴 등이 들어있는 곳이에요. 또 축소를 이렇게 많이 했을 경우에 화면에 꽉 채워서 볼 수 있는 컨트롤 0이라는 단축키도 이 안에 들어있고요. 또 확대 축소하는 것들도 여기 안에 들어있어요. 여기에서 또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아웃라인이라는 모드인데요. 만약에 제가 여기 있는 사각형 도구로 사각형을 하나 그리고 또 안에 있는 Ellipse tool, 원형 도구로 드래그해서 원까지 하나 그려볼게요. 자, 지금 두 개가 흰색으로 면이 채워져 있어서 이렇게 보이는 상태고요. 제가 선택 도구로 하나씩 클릭하고 여기 있는 색상을 더블 클릭해서 임의로 색을 채워볼게요. 하나는 빨간색, 하나는 파란색으로. 자, 그런데 여기 있는 사각형의 실제 윤곽선 있죠? 이 패스라는 걸 기준으로 모든 작업이 진행이 될 건데 이 패스를 정확하게 확인하고 싶을 때는 단축키 컨트롤 Y 혹은 View 메뉴에 아웃라인이라는 걸 클릭해서 이렇게 윤곽선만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참고로 윤곽선 보기 모드에서는요, 지금처럼 도형은 선으로 나오게 되고요. T로 되어 있는 타입 툴, 문자 도구로 쓴 문자 같은 경우에는 검정색으로 표시가 되게 돼 있어요. 제가 얘를 키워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검정색으로 채워져 있는 게 보이죠? 실제 이 글씨의 색깔이 검정색이 아니어도 윤곽선 모드에서는 검정색으로 채워져서 보이게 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얘 색상을 초록색으로 바꿔볼게요. 이 상태라도 컨트롤 Y 눌렀을 때는 검정색으로 표시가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제가 이 글씨를 우클릭해서 여기 있는 Create Outline으로 도형으로 바꾼다면요. 얘는 이제 글씨의 속성을 잃어버린 일반적인 도형이라는 뜻으로 역시 옆에 있는 것과 같이 윤곽선으로 표시가 되는 거예요. 다시 컨트롤 Y 눌러서 컬러 모드를 보실 수 있고요. 내가 어떤 모드로 보고 있는지는요. 이 탭에 오른쪽에 보시면 프리뷰라고 나오죠? 아웃라인일 땐 아웃라인이라고 나오니까 이 부분을 보고 확인해 주시면 돼요.
어쨌든 이렇게 보조도구, 보기에 관련된 것들이 보기, View라는 메뉴에 들어있는 거고요. 그 옆에 보시면 Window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옆에 보시면 Properties라는 부분 있죠? 이렇게 패널을 꺼내는 곳이 Window라는 메뉴예요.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Properties는 Window를 클릭했을 때 밑에 이렇게 체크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필요한 패널 클릭해서 열어주시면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에서는 역시 체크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끄고 싶으면 여기 있는 이 메뉴를 다시 클릭하거나 혹은 패널에 X를 클릭해서 꺼주실 수도 있습니다. 또 앞으로 내가 자주 사용하는 이 UI를 저장해 놓고 싶다 하는 경우에는요. 예를 들어 제가 컬러를 꺼내고 브러쉬도 꺼내고 각 패널을 드래그해서 오른쪽에 깔끔하게 붙여볼게요. 이것도 아래쪽에 드래그해서 이렇게 붙여놓은 상태에서요. 이걸 저장하고 싶을 때는 Window의 Workspace, 작업 영역에서요. 아래에서 두 번째에 있는 New Workspace, 새 작업 영역을 클릭하고요. 이름을 지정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앞으로 여기 있는 작업 영역에서 내가 설정한 걸 바로바로 클릭해서 세팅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메뉴는요, 저희가 아까 클릭해봤었던 이 버튼을 클릭하는 것과 같다고 보시면 돼요. 지우고 싶으면 밑에 있는 Manage Workspace를 클릭해 주시고 불필요한 이 UI를 클릭하고요. 휴지통 클릭해서 삭제를 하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관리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마지막에 있는 Help라는 메뉴는 도움말을 참조하거나 기능을 검색하는 용도니까 나중에 필요하실 때 tutorial 용도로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에 있는 것들은 실제 작업할 때 쓸 메뉴들이고 전체를 다 쓰진 않고요. 필요한 것만 골라서 써볼 거니까 그때그때 단축키 외우거나 메뉴 클릭해서 한 번씩 써볼 거예요. 자, 그리고 오른쪽에 Properties라는 패널이 나와 있는데요. 이게 기본 패널이면서 가장 중요한 패널이에요. 자, 제가 아까 이거를 도형으로 바꿔놨었죠? Control Z를 눌러서 일반 글씨로 갈게요. 그러면 타입, 문자라고 나오게 돼요. 그리고 문자에서 조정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속성들이 표시가 될 거예요. 여기에 문자에 관련된 폰트라든지 크기, 자간, 행간 등을 조정할 수가 있죠. 단락의 모양도 조정할 수가 있고요. 도형을 클릭하게 되면 원일 때는 ellipse, 사각형일 때는 rectangle이라고 표시되면서 위치라든지 색상, 정렬된 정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세팅하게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일러스트에서는 여기 있는 Properties의 첫 번째 칸에서 이름을 먼저 확인하고 그 밑에 있는 것들에서 나머지 세팅을 조정하는 일이 굉장히 잦을 거니까 항상 Properties는 열어놓고 작업하는 습관을 들여줄게요. 그리고 일러스트에서는요, 이 artboard 바깥쪽에도 도형을 그릴 수가 있어요.
근데 어떤 도형을 그렸을 때 artboard 위에 있을 때는요, 흰색 object를 그리기 힘들 수 있겠죠? 이게 안쪽에 흰색으로 채워져 있는 건지 혹은 속이 뻥 뚫린 비어있는 도형인지 헷갈릴 수 있으니까 흰색을 그릴 때는 바깥쪽에다가 그려놓고 나중에 필요하다면 여기 안쪽에, artboard 안쪽에 배치해서 다른 파일로 변환한다든지 하는 작업을 많이 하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artboard 안쪽에는 실제 완성품이 들어있는 곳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바깥쪽에서 자유롭게 작업을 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축소를 많이 해보시면 이렇게 짙은 회색으로 표시되는 영역이 있을 거예요. 여기 안쪽 밝은 영역으로 되어 있는 부분에 artboard를 여러 개 배치할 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artboard의 관리는 artboard 도구, 단축키는 Shift O를 클릭해서 이렇게 옮기거나 Alt 드래그해서 복사하거나 하실 수도 있고 패널도 있어요. 윈도우 클릭해서 artboard 눌러주시면 지금 두 개의 artboard가 있죠? 번호가 붙여져 있고 이름도 더블 클릭해서 바꾸는 등 관리를 할 수도 있는 거니까요. 패널과 도구를 같이 사용해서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화면 왼쪽 아래에 이 바가 하나 나와 있는데요. 이것도 일종의 패널이라서 윈도우를 클릭하시면 여기에 Contextual Taskbar, 한글판은 상황별 작업 표시줄이라고 있을 거예요. 체크되어 있는 상태여야 저처럼 보이게 될 거고요. 오른쪽에 있는 점점점 버튼을 클릭해서 바 위치를 고정해 놓으시면 왼쪽에 이 부분을 드래그해서 위치를 바꾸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부분은 선택된 object에서 바로 쓸 수 있는 메뉴 몇 가지가 표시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Properties 패널의 축약 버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비슷한 메뉴가 들어있고요. 정렬하는 것도 이렇게 들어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근데 꼭 필요한 건 아니라서 불편하시면 점점점을 다시 클릭하고 여기 있는 Hide Bar, 바 숨기기를 클릭해서 삭제를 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역시 윈도우를 클릭하고 다시 꺼내실 수도 있는 거고요. 수업에서는 이 바를 자주 쓰지는 않을 건데요. 필요하시면 옆에 이렇게 꺼내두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전체 UI를 빠르게 살펴봤고요. 이제 다음 강의에서는 패턴을 등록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